특히 사역수동형 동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많이 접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쓸 수 있고 엔삼에서 이렇게 문제로 나오는구나를 우리가 이 문제로 한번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해커스 일본어에서 JLPT 강의 담당하고 있는 연지쌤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문법 중에서 우리가 또 가장 까다롭게 생각하고 어렵게 생각하는 부분이죠. 수동형 동사, 사역동사, 그리고 사역수동형 동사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특히 사역수동형 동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많이 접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어려워요, 해석이 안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마지막까지 쭉 들어주시면 후반부에서 사역수동형 동사 다루게 되니까요. 끝까지 들어주시고요. 오늘 이 시간에 확실히 개념을 잡고 이게 엔삼에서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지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동형 동사예요. 수동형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어떠한 것을 당하다, 받다, 어떻게 되다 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를 말을 합니다. 그래서 얘는 변형을 할 때 일 그룹 동사는 먼저 끝에 있는 우단을 아단으로 바꿔주고 레루를 붙여준다라는 규칙을 이해해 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 일 그룹 동사 중에 우리 글씨를 쓰다를 뭐라고 하죠? 카쿠라고 하죠. 일 그룹 동사예요. 쿠를 아단으로 바꾸면 뭐가 돼요? 카가 되는 거죠. 그 뒤에 레루를 붙여서 카카레르라고 하면 쓰여지다, 적혀지다 라는 의미가 돼요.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하냐면 내가 예를 들어서 이 책은 천팔백 년대에 쓰여진 책이다 라고 하면 고노 혼와 센하퍄쿠넨다이니 카카레타 혼다 라고 해서 카카레르라는 수동을 써줄 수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일 그룹 동사 중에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만나다예요. 만나다가 뭐죠? 아우이죠. 진짜 우로 끝나는 것들의 아다는 뭐가 되냐면 와가 됩니다. 그래서 만나다를 우리가 만남을 당하다, 만나지다 라고 하면 아와레루라고 해서 우를 갖다가 와로 바꿔준다라는 규칙까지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겠죠. 이 그룹 동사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 그룹 동사는 끝에 있는 루를 빼주고 라레루를 붙여주면 돼요. 먹다가 뭐죠? 다베루예요. 이 그룹 동사이기 때문에 루를 빼주고 라레루를 붙여서 다베라레루라고 하면 먹어지다 라는 뜻이 돼요. 예를 들어서 키무치와 젠세카이 노 히토비토니 타베라레테이마스 라고 하면 김치는 전 세계의 사람들에게 먹어지고 있습니다. 먹음을 받고 있습니다. 라는 뜻이 돼요. 여러분 우리는 먹어진다 라는 표현을 한국어로는 잘 사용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일본어는 수동의 범위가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어로는 수동을 썼을 때 우리말로 어색할 때가 꽤 있어요. 그러면 아, 먹어지고 있다? 전 세계의 사람들이 김치를 많이 먹는다는 뜻이구나 정도로 생각하시고 의역을 해주셔도 되겠죠. 불규칙 동사인 삼 그룹 동사는 스루, 크루 두 가지가 있죠. 스루는 당하다, 되다, 받다라고 할 때 우리가 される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고요. 来る는요, 来られる라고 하면 와지다 라는 뜻이 돼요. 와지다가 뭐지? 요거 이따가 같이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그 전에 우리가 수동의 성질을 하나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수동형 동사는요, 행위자에게 조사 니를 사용한다 라는 규칙을 기억해 주셔야 돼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우리 물다 씹다 라는 동사 혹시 기억하세요? 물다 씹다는 噛む라고 해요. 얘는 일 그룹 동사이기 때문에 우단을 아단으로 바꿔서 れる를 붙이는 게 수동형 동사가 될 거고, 噛まれる라고 하면 물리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개에게 손을 물렸다 라고 하려면 犬に手を噛まれた라고 써주면 되는 거예요. 문 게 누구죠? 개예요. 그래서 개한테 조사 뭘 썼어요? に를 썼어요. 그래서 아, 犬に手を噛まれた, 수동의 동사의 행위자에게 조사 に를 써주는 성질이 있구나라는 걸 같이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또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혼나다, 화내다 라고 할 때 怒る라는 동사를 써요. 얘를 갖다가 우리가 수동으로 바꾸면 뭐가 되죠? 怒られる. 그러면은 얘는 화냄을 당하는 거니까 혼나다라는 뜻이 돼요. 그러면 아빠에게 혼났다 하면 뭐가 되죠? 父に怒られた가 되는 거예요. 혼낸 주체가 누구예요? 아빠죠. 그러니까 아빠한테 조사 뭘 썼어요? に를 썼어요. 이 규칙을 기억해 주셔야겠죠. 자, 여러분 아까 전에 말했던 来る, 오다가 수동으로 바뀌는 것만 살펴보도록 할게요. 来る를 우리가 来られる로 바꾸면 와지다, 옴을 당하다 라는 뜻이 되는데 우리 이런 표현 잘 안 쓰죠. 그래서 이게 어떤 식으로 일본어로 사용이 되는지 살펴볼 건데, 먼저 친구가 와서 숙제를 못했다 라는 한국어가 있어요. 그럼 우리가 가장 먼저 떠올리는 일본어는 友達が来て宿題ができなかった 라는 문장이죠. 그런데 얘를 어떻게 쓸 수 있냐면 友達に来られて宿題ができなかった 라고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친구에게 옴을 당해서 숙제를 못했다. 온 게 누구예요? 친구죠. 그러니까 온 주체, 행위자에게 조사 に를 썼다라는 규칙도 같이 봐주시면 좋겠고요. 자, 우리가 友達が来て宿題ができなかった랑 友達に来られて宿題ができなかった가 뭐가 다르냐라고 하면, 내가 숙제를 못하긴 했는데 그 이유가 친구에게 있다, 내 피해 사실을 강조하고 싶을 때 수동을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友達が来て宿題ができなかった보다 友達に来られて宿題ができなかった가 훨씬 더 앞에 있는 그 이유에 강조가 들어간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또 하나 볼까요? 비가 내려서 옷이 다 젖었다 라고 할 때 우리 비가 내리다는 雨が降る예요. 그런데 얘를 어떻게 쓸 수 있다는 거냐면 雨に降られてびしょり濡れました. 내가 젖은 이유가 비 때문이다 를 강조할 때는 수동을 쓸 수 있다는 거죠. 또 내리다 降る를 수동으로 바꿨을 때 降られる 한 주체가 누구예요? 비예요. 그러니까 비한테 조사 뭘 써야 되죠? に. 그래서 雨に降られる라고 쓸 수가 있구나 라는 것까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일본어의 수동이에요. 우리나라보다 사용의 폭이 넓기 때문에 우리나라 말로 직역이 안 될 때가 굉장히 많다라는 걸 기억해 주신다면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쉽겠죠. 그런 다음에 우리가 사역동사 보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 사역동사는 어렵지 않아요. 이거 이거 하게 하다, 이거 이거 하게 만들다, 이거 이거 하게 시키다 라고 해서 시키는 동사를 사역동사라고 할 거예요. 일 그룹 동사의 변형은요. 끝에 있는 우단을 아단으로 바꾸고 せる를 붙여주면 돼요. 마시다가 뭐죠? 飲む이죠. 물을 아단으로 바꾸면 뭐가 돼요? ま가 되죠. 그래서 飲ませる라고 하면 마시게 하다, 마시게 시키다가 돼요. 部長がお酒を飲ませました. 부장님이 술을 마시게 시켰습니다. 이런 뜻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수동형 동사와 마찬가지로 진짜 우로 끝나는 것들의 아단은 뭐다? 와다. 그래서 만나다 会う는 만나게 하다 하면 뭐가 돼요? 会わせる. 그래서 우를 와로 바꾼다 라는 것까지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그룹 동사 보도록 할게요. 끝에 있는 る를 빼주고 させる를 붙여주면 돼요. 예를 들어서 먹다 食べる는 る를 빼주고 させる를 붙이면 食べさせる, 먹게 하다, 먹게 시키다가 되는 거예요. 엄마가 버섯을 먹게 했다 하면 母がキノコを食べさせた가 되는 거죠. 여러분 이때 사역 동사는요. 먹게 한 주체가 있다라는 걸 기억해 주면 돼요. 먹게 한 주체가 누구였어요? 엄마였죠. 요걸 같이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삼 그룹 동사는요. する는 させる라고 하는 게 시키다라는 뜻이에요. 공부시키다 하면 뭐가 돼요? 勉強させる가 되는 거죠. 오다 来る는 来させる라고 하는 게 오게 만들다, 오게 하다라는 오다 사역동사가 되겠습니다. 엄마가 채소를 먹게 했다라고 할 때 먹다가 뭐였죠? 食べる 이 그룹 동사였어요. る를 빼주고 させる를 붙여야 되죠. 그래서 母が野菜を食べさせた. 먹게 한 게 누구예요? 엄마예요. 그래서 아, 주체가 따로 있구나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일기를 쓰게 했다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쓰다가 뭐예요? 書く 일 그룹 동사네요. 그러면 く를 아단으로 바꾸면 뭐가 되죠? か가 되어서 書かせる라고 하는 게 쓰게 하다가 되는 거죠. 先生が日記を書かせた. 선생님이 일기를 쓰게 했다. 이렇게 만드는 게 사역동사입니다.
또 사역동사는요, 감정을 나타내는 표현들에 많이 붙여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런 동사들은 사역의 형태로 외워두시면 도움이 됩니다. 놀라다가 뭐죠, 여러분? 오도로쿠예요. 그러면 얘는 일 그룹 동사이니까 우단을 아단으로 바꿔서 오도로카 세루 하면 놀라게 하다, 놀래키다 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 울다가 뭐죠? 나쿠예요. 일 그룹 동사이네요. 쿠를 아단으로 바꿔서 나카세루라고 하면 울게 하다이니까 울리다 라는 뜻이 된다는 거죠. 여동생을 울렸다 뭐가 돼요? 이모토 나카세타가 되는 거죠. 자, 기뻐하다라고 할 때 우리가 요로꼬부라는 일 그룹 동사를 써요. 부의 아단은 바가 되니까 요로꼬바 세루 하면 기쁘게 하다 라는 뜻이 돼요. 엄마를 기쁘게 하다 하면은 하하오 요로코바 세루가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슬퍼하다가 뭐죠? 가나시무예요. 얘를 갖다가 우리가 슬프게 하다 어떻게 만들어줄 수 있는 거예요? 가나시마 세루. 요 정도의 감정을 나타내는 표현의 사역형은 우리가 외워두시면 훨씬 더 문제를 풀거나 또는 독해를 할 때 도움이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우리 기다렸던 사역수동형 동사입니다. 여러분, 이 사역수동형 동사는 우리나라에서는 잘 볼 수 없는 개념이라고 봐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먼저 살펴봐야 할 것은 사역수동형 동사, 얘네를 좀 잘라서 보도록 할 거예요. 사역은 아까 뭐라고 했냐면 시키는 동사라고 했죠. 그래서 시키다, 하게 하다 라는 의미이고, 수동형 동사라고 하는 것은 되다, 당하다 라는 뜻이었어요. 그러니까 누가 시켜서 내가 당하는 것을 우리가 사역수동형 동사라고 하게 될 건데, 시켜서 당한다 라는 의미 자체가 내가 하고 싶지는 않았다 라는 의지가 포함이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또는 억지로라는 의미가 포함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사역수동형 동사가 나오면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할 거냐면 누구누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억지로 이거 이거 하게 되다 라고 해석을 하게 되겠습니다. 먼저 우리 변형의 형태를 볼 건데요. 일 그룹 동사는요, 끝에 있는 우단을 아단으로 바꾸고 세 라레루를 붙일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마시다가 뭐였냐면 노무였죠. 물을 아단으로 바꾸고 세 라레루 붙여서 노마세라레루라고 하면 어쩔 수 없이 마셔야만 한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또 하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는 게 일 그룹 동사의 경우에는 축약형이 있어요. 세 라레루라는 발음이 힘들기 때문에 요것 대신에 사레루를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은 노마세라레루 대신에 어떻게도 쓸 수 있다는 거예요. 노마 사레루라고 쓸 수도 있다는 거죠. 우리 사레루의 규칙이 있기 때문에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せられる를 される로 쓸 수 있는 것은 어디까지나 일 그룹 동사의 축약형 형태이다 라는 것과 일 그룹 동사 중에서도 す로 끝나는 동사에는 축약이 불가하다라는 규칙까지 같이 보도록 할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 말하다, 이야기하다 라고 할 때 뭐라고 하죠? 話す라고 하죠. す로 끝났어요. 내가 그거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말해야만 했어 라고 할 때 す를 さ로 바꿔서 話させられる라고 하는 게 사역수동형 동사가 될 건데 우리 せられる를 される로 바꾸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축약을 하는 이유는 무조건 회화, 말로 할 때 우리가 편하기 위해서예요. 그런데 말하다 話す를 話ささ로 바꾼 다음에 される를 붙여주면 사 발음이 두 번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話さされる 어, 뭔가 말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불편하기 때문에 す로 끝나는 애들은 축약을 하지 말자라는 규칙이 생긴 거죠. 그래서 아, 말하다, 이야기하다, す로 끝나는 애들은 축약 불가하다라는 규칙까지 기억해 주시면 좋겠죠. 넘어가서 이 그룹 동사 보도록 할게요. 이 그룹 동사는 る를 빼주고 させられる 붙여주면 돼요. 여러분 させる가 뭐였어요? 시키다, 사역이었고 られる가 뭐였죠? 당하다, 수동이었어요. 아, 그래서 사역수동형 동사이구나. させられる의 형태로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먹다가 뭐였냐면 食べる였어요. る를 빼주고 させられる 붙여서 食べさせられる라고 하면 나는 이걸 먹기 싫었는데 엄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食べさせられる 먹어야만 했다라는 뜻이 된다는 거죠. 자, 삼 그룹 동사 보도록 할게요. する는 させられる,くる는 こうさせられる라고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사역수동 어떤 식으로 문장을 만들 수 있느냐까지 봐야 되는데 먼저 기억해 주셔야 할 것은 억지로 시킨 그 주체에게 조사 に를 사용해야 한다라는 규칙을 봐주셔야 돼요. 부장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술을 마셔야 했다. 이걸 우리가 사역수동으로 쓸 수가 있는 건데 술을 마시게 한 억지로 시킨 주체가 누구예요? 부장님이죠. 그럼 부장님한테 조사 뭘 쓸 수 있다는 거예요? に를 쓸 수가 있다는 거고 어, 나는 마시기 싫었는데 부장님 때문에 마셔야만 하는 거 사역수동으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마시다 飲む를 우리가 사역수동으로 어떻게 바꿔줄 수 있다는 거죠? 飲ませられる로 바꿔줄 수가 있다는 거죠. 문장 만들어 볼게요. 부장님 때문에 하면은 우리가 어떻게 만들어요? 部長に가 되는 거예요. 部長に가 되고 お酒を飲ませられた라고 하면 이 飲ませられる 자체에 어쩔 수 없이 억지로라는 의미가 포함이 되는 거예요. 굳이 우리가 しょうがなく 이런 표현을 넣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사역수동은 굉장히 간편한 문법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단어 하나만으로도 어쩔 수 없이 나는 하기 싫었는데 라는 뉘앙스가 포함이 된다라는 거죠. 또 飲ませられる 우리 축약할 수 있다고 했어요. 어떻게 바꿀 수 있죠? 飲まされた라고 축약도 가능하다까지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요 규칙들을 기억을 하면서 자, 수동, 사역, 사역, 수동이 과연 N 삼에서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지 풀어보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 일 번 문제 먼저 삼십 초 시간 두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午後さんじから第一会議室で会議が開放予定です라고 했네요. 오후 세 시부터 제일 회의실에서 회의가 뭐뭐 할 예정입니다 라고 했고, 일단 가장 먼저 기억해야 할 거, 여러분 이 단일 행자를 쓰는 동사 두 가지인데요. 일 번에 있는 동사 얘는 뭐죠? 行く예요. 行く는 뭐죠? 가다. 삼 번에 있는 이 동사 끝에 오쿠리가나 우가 삐져나와 있는 얘는요, 行う가 됩니다. 行う는 뭐냐면 실시하다, 열다, 행하다 라는 동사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끝에가 쿠로 끝났냐 우로 끝났냐 굉장히 중요한 차이가 되겠죠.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이 行う 실시하다, 열다, 행하다는요, 수동으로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해요. 우단을 아단으로 바꾸고 れる를 붙이는 게 수동이 되겠죠. 그래서 行われる라고 하게 되면요, 실시되다, 열리다, 행해지다 라는 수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후 세 시부터 제일 회의실에서 회의가 행할 예정일까요? 행해질 예정일까요? 행해질 예정이겠죠. 그러니까 이럴 때에는 수동을 써서 사 번에 行われる予定です가 정답이 되겠죠. 회의가 갈 수는 없기 때문에 일 번이나 이 번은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의미까지 정확하게 기억을 해야 되는구나를 봐주시면 되겠고, 行われる는 수동의 형태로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동사이기 때문에 行う와 함께 단독 동사의 형태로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帰り道 귀갓길에 突然の雨に 괄호 びっしょり濡れてしまった 했어요. 갑작스런 비에게라는 に 조사가 나왔고요. 흠뻑 젖어버렸다라고 했는데 여러분 우리가 비가 내리다를 뭐라고 하죠? 雨が降る라고 해요. 그런데 지금 괄호 앞에 봤더니 어떤 조사가 나와 있어요? に가 나왔네요. 누구누구에게 함을 당하다 뭐 쓰자는 거죠? 수동을 쓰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괄호에 들어갈 표현은 내리다 降る의 수동이 될 거고 降る의 수동은 어떻게 생겼어요? 降られる가 되는 거죠. 정답 몇 번에 있는 거예요? 이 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突然の雨に降られて 갑작스럽게 비에게 내림을 당해서 그냥 비가 내려서 라고 우리는 의역을 하면 되는 거예요. 흠뻑 젖어버렸다가 되는 거죠. 삼 번의 降らせる는 사역의 형태로 바꾼 거고 降った는 과거형이니까 여기서는 쓸 수가 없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妹 괄호 父に怒られました라고 했네요. 여러분 怒られる가 뭐죠? 화냄을 당하다, 혼나다 라는 뜻이 되겠죠. 수동이기 때문에 혼낸 주체에게 조사 に를 쓴 것까지 한 번 더 살펴봐 주시면 좋겠고 여동생을 뭐해서 아버지에게 혼났습니다 라고 했는데 여러분 일 번에 泣く를 태형으로 바꾼 泣いて는 뭐가 되죠? 울어서가 되는 거죠. 이 번에 泣かれて는 울음을 당해서, 삼 번에 泣かないで는 울지 말고, 사 번에 泣かせて는 사역입니다. 뭐죠? 울리다, 울려서가 되는 거예요. 여동생을 뭐 한 거예요? 울려서 아버지에게 혼이 났겠죠. 그러니까 일 번이 아니라 사 번에 사역을 써야 되는구나. 아, 감정을 나타내는 사역 동사들 기억해두자. 다시 한번 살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사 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子供の頃よく母に早く寝なさいと괄호라고 했어요. 어릴 적에 자주 어머니에게 니라는 조사 나왔고요. 빨리 자렴이라고. 여러분 이때 일 번과 이 번에는 말하다의 형태가 나와 있고 삼 번과 사 번에는 가다의 형태가 나와 있는데 엄마가 보통 빨리 자라고 말할까요? 갈까요? 말하겠죠. 그러니까 가다 입구는 X 해주시면 되겠고 말하다 이후에 수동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 말하다 이후를 수동으로 바꾸면 이와레루가 돼요. 그러면 말함을 당하다 말해지다인데 내가 어떤 말함을 당하는 건 내가 그런 말을 듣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뭐뭐라는 말을 듣다 라고 해석을 해주셔도 되고 또 때에 따라서는 이거 이거라고 일컬어지다 라고 해석이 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아, 이와레루가 나오면은 뭐뭐라는 말을 듣다 또는 뭐뭐라고 일컬어지다 중에서 우리가 해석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서는 종종 엄마에게 빨리 자렴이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의 의미로 해석이 될 거고 그래서 정답은 수동으로 사용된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마지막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大雪の中라고 했네요. 폭설 중에 友達に 조사 나왔네요. いちじかん뭐 한 시간이나 괄호 イライラしました. 좀 짜증이 났습니다. 라고 했는데 여러분 보통 일단 선택지 일, 이, 삼, 사에서는 기다리다 待つ의 형태가 나와 있어요. 그런데 내가 폭설 속에서 한 시간 기다리고 싶을까요? 기다리기 싫을까요? イライラした라는 것 자체가 기다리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이럴 때 뭐 쓰라는 거냐면 사역, 수동을 쓰라는 거예요. 기다리게 한 주체에게 조사 니를 썼잖아요. 그래서 친구 때문에 한 시간이나 했고 기다리다 待つ의 사역 수동형은요. 待たせられる. 축약도 가능하니까 待たされる가 돼요. 여기는 봤더니 축약의 형태로 나와 있네요. 待たされて. 그래서 폭설 가운데 친구 때문에 한 시간이나 기다려야만 해서 너무 짜증이 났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아, 사역수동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상황에서 쓸 수 있고 엔삼에서 이렇게 문제로 나오는구나를 우리가 이 문제로 한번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수동과 사역, 사역수동을 살펴봤는데요. 여러분 개념을 이해해 주시고 문장으로 기억을 해 주신다면 요거 문제 풀 때 훨씬 더 수월하게 풀어보실 수 있겠죠. 자, 오늘 배운 내용 중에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해 드릴 거고요. 여러분 더 많은 문제풀이 스킬을 원하신다면 설명란에 있는 제 강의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강의에서도 한국어에는 없는 표현들을 배울 건데요. 시험에서 꼭 나오는 내용이니 해커스 일본어 채널 구독해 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